자, 좀 옛날 문제이긴 한데 확률에 관해서는 그래도 한번 들여다볼 만한 문제. 한번 봐봐. 어떤 가족의 가계도를 줬는데 사실 별 큰 의미는 없고 이렇게 돼 있고 형제를 쭉 나열을 한 거야. 근데 이게 ABO식 혈액형 유전자, 페닐케톤 유전자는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다고 알려줬지, 그치? 그래 놓고 O형 색맹 보인자 페닐케톤뇨증인 여성이 디귿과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때 이 아이가 A형 색맹 페닐케톤뇨증일 확률을 물어봤어. 한번 봐봐. 우선 A형과 B형 사이에서 O형 자손이 태어났잖아. 아, 그럼 여기는 AO, BO 따라서 디귿도 AO가 되겠지, 그치? 요거는 이제 심플하게 나왔어, 그치? 자, 이번엔 색맹. 색맹은 X염색체 유전이지. 그렇다면 기역, 아버지가 색맹 X prime Y, 엄마 보인자 XX prime. 아, 그럼 아들 디귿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아들은 XY가 될 수도 있고요. X prime Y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리을 딸내미가 X prime, X prime 확인이 됐어요. 자, 중요한 건 이건데 페닐케톤뇨증이 정상인 부모 사이에서 다른 딸이 태어났어. 딱 걸렸지, 그치? 상염색체 열성, 부모는 E형 접합. 그러면 디귿은 어떻게 되나? 비워놨지. 만약에 여기 유전자를 D라고 표시하면 여기가 large D, small d, large D, small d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니? 우성도 되고요. 열성도 되고요. 다 됩니다. <gasps> 맞아요. 이 상태에서 자, 누구랑 결혼을 했느냐? O형이며 색맹 보인자 X, X prime이며 페닐케톤뇨증 여성이야. small d, small d인 여성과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때 여기서 아이가 A형이면서 색맹이면서, 이건 색맹이라고 그냥 표시할게. 그리고 페닐케톤뇨증 small d, small d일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우선 A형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A를 줘야 돼. A 줄 확률 2분의 1. 여기는 어차피 O를 줄 거니까 A형 확률 2분의 1. 끝. 자, 이제 색맹이 문제인데, 아, 보인자잖아. 근데 다 되잖아. 자, 근데 이게 1대1이라는 거 생각을 해야 되겠지? 그렇다면, 자, 얘가 만들 수 있는 색맹에 관한 생식세포 N은 성염색체지. 결국은 정상 X, 색맹 X, 그리고 Y가 1대1대 2로 만들어지지. 그치? 근데 이 색맹 보인자인 여성은 X 또는 X'을 1대1로 만들 거 아니야? 여기서 색맹이 가능한 사람을 찾아봅시다. 어디? 여기. X', X' 색맹 딸. X' Y 색맹 아들이지. 그치? 그거 왜 가능한가? 정상 X가 들어가면 정상이니까 아니지. 그럼 분리비를 따지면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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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 2. 그치? 전체 어떻게 되니? 8개 중에서 3개네. 즉 색맹이 태어날 확률은 8분의 3이에요. 조금 어렵지? 자, 마지막 이제 D. 이게 문제네. 아니, 얘가 이거 다 된다며. 모르니까, 그치? 그럼 생각을 해봐. 디귿의 경우 D에 관해서는 유전자형을 쫙 펼쳐놓을게. Large DD도 되고 large D small d도 되고 small d small d도 되는데 1대 2대 1이지. 한 번 더 써봐. 1대 2대 1. 그리고 이 중에서 small d를 줘야 얘가 페닐케톤뇨증이 되는 거야. 그러면 EN 대립 유전자 같이 있다가 N을 줄 때 여기에 small d가 있을 확률은 쭉 뜯어보니까 몇 개니? 딱 절반이지. 따라서 small d 줄 확률 2분의 1. 여기는 어차피 small d 줄 거예요. 그리고 모두 독립이니까 곱해서 32분의 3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부분 확률과 합의 법칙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확률을 연습하기에는 괜찮은 문제입니다. 아셨죠?